술을 과하게 마시면 다음날 숙취를 피할 수 없습니다. 숙취는 복통, 피로, 두통, 메스꺼움, 현기증, 발한, 불안 및 과민성, 빛과 소리에 대한 민감성 같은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숙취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0으로 돌아올 때 가장 심해지며 24시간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 숙취에 대한 특별한 치료법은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히 회복됩니다. 특정 음식이나 음료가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숙취는 신체가 알코올을 대사할 때 생성되는 독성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가 염증을 일으켜 발생합니다. 일부 음식에 포함된 항염증 성분은 탈수를 막고 메스꺼움을 완화하며 알코올 대사를 도와 숙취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숙취의 주요 원인은 탈수와 전해질 손실입니다. 알코올은 몸을 탈수 상태로 만들고 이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며 나트륨, 칼슘, 칼륨 같은 전해질이 손실됩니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도 숙취의 심각성을 크게 줄이는 데는 효과가 없으면 음주로 인한 탈수가 숙취 증상의 주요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또한 전해질을 보충해도 숙취 증상이 크게 개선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연구자들은 전해질이 알코올 섭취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며 주로 알코올과 그 대사 산물에 의해 숙취가 발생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미국의 건강정보 매체 베리웰 헬스는 이러한 내용을 근거로 숙취 증세를 완화하는 12가지 음식을 소개했습니다. 숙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 한국배. 국산 배는 숙취 증상을 현저히 줄이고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즙은 집중력 저하, 기억력 손상, 빛과 소리에 대한 민감성 같은 숙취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 꿀은 신체가 알코올을 제거하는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꿀을 섭취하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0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단축하여 숙취 증상을 완화하고 숙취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고구마. 고구마에는 항염증 특성이 있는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염증과 관련된 숙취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 100g에는 비타민 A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고기 육류. 고기는 아연, 니아신, 비타민 B 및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풍부하여 신체의 알코올 대사 속도를 높이고 숙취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달걀. 달걀은 글루타티온 분비를 돕는 아미노산인 시스테인이 풍부합니다. 글루타티온은 알코올 대사의 중요한 항산화제로 달걀을 먹으면 글루타티온 수치가 회복되어 숙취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생강. 생강은 항산화 특성이 있어 알코올 섭취로 인한 간, 폐, 신장의 변화를 보호합니다. 생강은 소화를 돕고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음료나 음식으로 섭취하면 알코올로 인한 염증과 위장 불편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콩류. 콩에는 알코올을 효과적으로 대사하는 데 필요한 아연이 풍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연을 섭취하면 숙취 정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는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인 등 전해질 성분이 풍부합니다. 질병이나 운동으로 인해 빠져나간 수분을 보충하는 데 유익할 수 있지만 전해질 보충이 숙취 증상을 크게 줄이지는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전해질인 칼륨이 풍부하여 음주 후 전해질 보충을 통해 숙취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는 없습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니아신 비타민 B3이 풍부하여 신체가 알코올을 분해하고 심한 숙취 증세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동을 강화하여 독성 물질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망고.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망고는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추고 알코올 대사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인간에게도 같은 효과가 있는지 확인한 실험은 없습니다. 숙취를 악화시키는 음식. 술 마신 다음 날에는 다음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어렵고 속쓰림이나 위장 불편을 유발할 수 있어 음주로 인한 메스꺼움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카페인. 알코올과 카페인 모두 이뇨작용을 해 소변을 자주 보게 하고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주 후 커피를 마시면 추가적인 이뇨작용으로 탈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감귤류 과일. 귤, 오렌지, 레몬, 자몽 같은 감귤류는 산성이 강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며 산역류나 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해장술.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에 해장술을 마시는 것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술을 마시면 음주에서 숙취로 반복될 뿐입니다.